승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경하러 오신 거죠? 어, 피치 못할 사정으로 케이비스타즈 경기가 있을 때마다 어, 현재 작년까지 우리 팀이었던 이성규 선수가 지금은 유소년 팀장님이 되어서 우리 경기 아프리카 방송을 합니다.
없었어요. 준비를 많이 했는데 오늘은 사실 너무 실망스러운 경기력이었어요. 다 선수들 다. 그래서 좀 멘탈이 조금 흔들렸었는데 그래도 이제 뭐 감독님이나 형들이나 다시 이렇게 잡아주셔가지고 좀 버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그 방송도 여러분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프리카 방송 케이비손해보험 나온다고 드리고요. 여러분 오늘.
어, 일단은 제가 왼손잡이이기 때문에 어, 왼쪽 공격이 좀 약해요. 많이 약한데 이제 비시즌 동안에 그걸 보완하기 위해서 많이 이제 공을 많이 때리고 이제 많이 맞추기도 하고 하긴 했는데 아직은 많이 모자르죠. 아직은 이제 좀 더 계속 더 해야 될 것 같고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첫 이제 개막전이었는데 사실 저희가 준비한, 준비했던 이제 그런 실력들을 많이 못 보여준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다음 경기 때는 좀 오늘 같은 경기력 말고 좀 더 좋은 경기력으로 네, 팬들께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